2항부터 4항까지는 어디서 나왔어요? 지역예비군. 맞죠? 예, 지역예비군 거주지. 그리고 5항부터 6항까지는 어디에 대해서 나왔어요? 직장예비군. 예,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래서 모든 것은 지역이 먼저 나오고 직장. 맞잖아요? 그래서 지역예비군 2항부터 4항 플러스. 그리고 5항부터 6항은 직장예비군. 자, 시행령 5조는 이거 항도 다 외워야 돼요. 저 외운다기보다도 자꾸 들으면 외워져. 아주 중요합니다. 이 내용은 훈령에도 똑같이 나와요. 예. 자, 1항 1호 중대규모 이상의 예비군 자원의 직장. 예. 그러니까 중대규모 이상 예비군 자원의 직장은 뭡니까? 직장 예비를 편성해야 돼. 누가? 직장의 장이. 맞죠? 우리 시험도 그렇잖아요. 중대규모 이상의 일반 직장 다 편성해야 돼. 소대급은 편성 안 해. 맞죠? 소대급 없어. 예. 자, 소대급이야. 소대급, 분대급은 원하는 경우. 그거는 편성하는 게 아니고 원하는 경우 편성할 수 있어. 자, 통합방위법은 뒤에 나옵니다. 원하는 경우 없고 소대급 원하는 경우. 예비군법은 소대급 이하, 소대급, 분대급 원하는 경우. 통방법은 분대급 없고 소대급 원하는 경우. 예, 이거죠? 자, 중대규모 이상을 뭐 소대규모 이상 이렇게 막 나와. 자, 이런 문제는 쉬워요. 2호 통합방위법 21조 사항에 따라 국방부 장관이 지정하는 국가중요시설 중 분대규모 이상의 예비군 자원이 있는 직장. 예. 이게 통국국이죠. 예. 통합방위법. 예. 국가중요시설이 통합방위법 나오죠. 몇 조입니까? 21조. 예. 21 통방법. 예. 그리고 예. 국가중요시설, 이것은 통합방위법. 통합방위법을 예비군법 틀려. 국가중요시설은 통합방위법 나오죠. 자, 그리고 국가중요시설 누가 지정해요? 국방부 장관. 맞죠? 국방부 장관. 예. 예. 국방부 장관을 국가정보원장하면 틀립니다. 예, 통방법 나옵니다. 자, 국방부 장관이 지정 통국국. 예. 예, 그리고 분대 규모 이상이죠. 예, 분대 규모 이상의 예비군 직장. 그러니까 국가중요시설은 모든 제대에서 무조건 뭡니까? 직장예비를 편성해야 된다. 국가중요시설. 예, 국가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예, 분대 규모입니다. 예, 분대 규모 이상이니까 모든 제대에서 편성한다. 분대가 몇 명입니까? 예, 9에서 40명. 여기 나오죠. 예. 여기 나옵니다. 자, 5항에서 나옵니다. 예, 9에서 40명. 그러니까 분대 규모 이상 있으면 전부 다 직장예비를 편성해야 된다. 자, 편성할 수 있다 그러면 틀립니다. 해야 돼.
직장 예비군의 종류가 몇 가지 있어요? 훌륭히 나오죠? 일국중대, 일반 국가기관, 국가중요시설, 대학. 예, 같이 되죠. 예, 예. 직장 예비군의 종류가 4개, 일국중대. 그러니까 국가중요시설은 전부 다 분대 규모 이상, 국가중요시설 제하고는 일반 그리고 국가기관, 대학은 중대 규모 이상. 자, 이겁니다. 자, <clears throat> 통합방위법, 국방부 장관, 국가중요시설. 예. 자, 그러면 여기서 시험 칠 때, 예, 예, 통국국하고, 자, 다만, 예, 제5조 1항 단서 또는 6조 3항에 따라 동원 또는 훈련이 보류된 사람을 제외한 예비군이 9명 미만인 직장은 제외한다. 자, 이거 다만 제외한다까지 생략 맞아 틀려? 틀립니다. 그렇죠? 예, 조건이잖아. 예. 근데 9명 이상이면 분대급 이상이면 반드시 국가정에서 편성해야 되는데, 예, 동원이나 훈련이 보류된 사람을 제외하고 9명 미만이면 이때는, 예, 예, 편성하지 않는다. 제외한다. 그러니까 통국국 분상 구미 제외. 자, 9명 미만이죠? 예, 분대급이 9명 이상이니까. 예, 예, 그러니까 9명 미만을 8명 이하. 맞죠? 예, 9명 미만이니까 8명 이하. 즉 분대급이 안 되면 안 한다. 근데 뭡니까? 보류된 사람. 자, A 국가중요실이 15명인데 미국에 뭐 연수 간 사람이 예를 들어서 7명이 있다. 그럼 실제로 뭡니까? 8명밖에 안 돼. 8명밖에 안 되면 실제로 못 써먹잖아. 어떤 상황이 발생됐을 때 못 써먹어. 이때는 편성하지 않는다. 예, 편성하지 않고 국가 중요시설이 있는 그 동대에서, 예, 타격대. 우리 타격소도 있죠? 타격대. 예, 타격대를 편성해서 국가 중요시설을 방어해 준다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보류죠. 예. 자, 보류된 사람을 기출 연기된 사람. 연기는 아니죠. 연기는 뭡니까? 질신구간 제기. 연기는 써먹을 수 있어. 어떤 상황이 발생됐을 때 써먹을 수 있어. 근데 보류자는 미국에 있으니까 못 써먹어. 자, 보류. 자, 이런 문제가 주로 시험 나와요. 자, 보류 연기. <clears throat> 그리고 보류된 사람을 제외하고를 포함하여. 말이 안 되죠? 그리고 9명 미만의 직장 제외한다, 포함한다. 뭐 제외 포함. 분대급이 되지 않으면, 예, 분대급이 편성에 제외하고 안 되면 이것은 편성하지 않는다. 자, 핵심 내용이 뭡니까? 보류.
두 번째는 구미. 맞죠? 그 다음 제외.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앞에 보면 통국국 분상만 나오고 구미 제외가 빠지면 다만이 빠지면 이거 단서기 때문에 예, 틀렸다. 근데 이렇게 될 수 있어요. 틀린 게 맞아. 근데 사지택일 나올 때는 이것을 하고 또 맞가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1, 2, 3항을 더 읽어봐야 돼. 무조건 틀렸다 보다 세모 치고, 왜? 예, 출제자가 위에도 말이 맞거든. 근데 박스형 나오면 사실 틀린 게 맞아. 예. 자, 구미 제외. 그래서 5조가 동원 6조 훈련, 이건 알죠? 예. 그리고 동원들 훈련. 예. 5조하고 6조 훈련 똑같아요. 근데 훈련은 뭡니까? 5조 준용한다 돼 있어. 예. 그래서 중상, 통국국, 분상, 구미 제외. 아주 중요합니다.